우리나라는 인권이 너무, 범죄자 인권이 너무 높아. 인간 말총 새끼들은 인권이 필요할까? 솔직히 이쯤 되면은 마약과 전쟁을 선포해야 되거든. 이거 왜 못하냐면 더 이상 한국은 청정지역 절대 아니야. 부산 돌려차기 나온 뉴스 봤어?
봤지.
그 영상을 봤어?
영상 봤지. CCTV.
아니 무슨 동물 잡는 것처럼 패 사람을.
미친 거지. 진짜 미친 거지. 말도 안 되는 거지.
그것도 그렇고 정유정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 이거 형벌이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던데? 거의 불구 만들어 놓고 사람을, 형량이 너무 약해.
너무 약하지.
심지어 그 지금 얼굴도 안 까지잖아. CCTV가 있고 증거물이 완벽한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도 아직 용의자 상태니까 모자이크를 경찰 측에서 진짜 잘해주더라고. 우리나라는 인권이 너무 범죄자 인권이 너무 높아.
범죄자 인권.
중국 같은 경우는 없어. 용의자 상태인데도 모자이크를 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눈가에 모자이크, 중국어로 마사이크 하고 끝.
아, 눈만 모자이크를 한다고?
<laughs> 그냥 현행범으로 잡힌 애들 있잖아. 100% 이 새끼라든지 그냥 CCTV에 만약에 찍히잖아. 그러면은 그 CCTV 영상에다가 애초에 모자이크를 모자이크, 그거를 중국 공안에서 그렇게 보내는 거지. 영상을 이제 뉴스에 올라갈 때 그렇게 만들고 올리는 거야.
예시 같은 게 있어.
중국 예시? 여기 사진 보면은 있는데 보여줄까요? 모자이크.
아, 이게 모자이크야?
<laughs>
<laughs> 아, 진짜 이렇게 한다고? 아, 실제로 이거를, 아, 이게 정부에서 뿌린 거야?
사천 검찰이 아니지 이건. 근데 사천 약간 그 지역 블로그? 약간 그런 거. 아예 근데 현행으로 잡힌 거니까 빼도 박도 못하는 애들 있잖아. 심지어 그냥 범죄자 자체의 인권이라든지 이런 거는 애초에 인권이 좀 높은 나라는 아니잖아 좀.
그렇지. 애초에 그런 나라지.
근데 이제 범죄자에 대한 인권은 더욱더 없다. 그래서 솔직히 나는 우리나라 범죄자들 막 경찰청 들어갈 때 막 이거 쓰고 모자 쓰고 뭐 마스크 쓰고, 아니 그거 잡힌 거잖아.
네, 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나는 사실 용의자 신분에서는 공개 안 하는 게 낫다고 보는데 난 그 다음이 문제라 봐. 확실히 유죄임이 판명이 났어? 그러면 공개되는 사진이 증명사진이잖아. 난 그게 더 화가 나.
맞아.
미국에서처럼 딱 서가지고 번호랑 이름이랑 들고 찍는, 그래, 그렇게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니 무슨 증명사진을 내.
아, 이거 들고 하는 거? 중국도 그렇게 찍어. 그니까 뭐 학생 그 몇 년 전인 줄 알고.
증명사진을 어떻게 구분해?
완전 다르잖아 또. 저는 그 부산 돌려차기 나온 그 새끼도 경찰에서 실사진을 뿌린 게 아니라 사람들이 찾았어. 그 사람이 뭐 유튜버라며 그 사람도.
카라큘라?
그런 인간 말총 새끼들은 진짜 인권이 필요할까?
난 필요 없다 봐.
진짜 폭행이라든지 이제 형사처벌 받는 사람들 있잖아. 뒤져야 돼 진짜 그 새끼들. 그럼 법이 약하다 보니까 재발할 가능성도 많고 범죄가. 피해자한테는 진짜 얼마나 억울하겠어. 씨발 2년밖에 안 갔다 와?
평생의 트라우마야.
피해자는 어쨌든 법이라는 게 약간 범죄에 대해서 너무 약한 것 같아. 조두순 새끼도 그렇고 어쨌든 막 개인 정보, 개인 신상이기 때문에 이걸 노출을 못 시킨다 이런 건데, 얘는 그냥 깜빵 갔다 나오면은 이름 개명하고 왁구 성형하면은 아무도 못 알아보는 거야.
못 알아보지.
많이 답답하고 많이 좀 말이 안 된다 생각해. 진짜. 우리나라는 법의 허점이지. 허점이 피해자가 법의 허점 때문에 더 손해를 보고 그러한 상황이 더 많잖아.
피해자가 손해를 보고. 그렇지, 그렇지.
중국은 범죄자한테 그게 훨씬 많은 거야. 범죄자한테 있는 그런 법들이 허점이 너무 많은 거지. 그래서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야.
억울하게 범죄자 누명을 쓰는 상황이 있더라도 범죄자를 보호해주는 법은 없는 거네, 중국은.
그치. 근데 이제 중국도 당연히 법이 있어. 인권 그 보호, 중국 법이 있어.
중국도 법이 있어?
범죄자 보호 인권. 근데 대신에 거기에는 범죄자한테 되게 확실한 애들 있잖아. 아까 말한 것처럼 CCTV에 왁구가 찍혀서 확실한 증거가 딱 잡혔을 때 어쨌든 법은 있는데 모자이크도 그렇게 하고 그냥 신상도 다 털리고 그런 느낌이지. 막 신상에 대한 정보호, 개인정보 보호 막 이런 게 전혀 여기에 되게 허점이 되게 많은 거야, 법들이. 한마디로 뭐 다시 이 범죄자는 못 나와, 중국에서는.
일상생활이 사실상 불가능한 거네.
그리고 빡세, 법도.
처벌에 대한.
처벌도 빡세.
완전히 한국이랑 반대구만.
특히 이제 살인이라든지, 살인은 진짜 살인, 중국에서 살인 나잖아. 사형이 있어.
사형이야. 그러니까 한국에서 범죄 관련한 중국의 이미지를 딱 떠올리면 범죄 조직도 많고
법이 절대 약한 게 아니야, 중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죄가 많이 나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솔직히 범죄율이 낮아.
낮은 편이지.
엄청 낮은 편이야. 진짜 낮은 편인데, 근데 그거에 만한 처벌도 너무 낮은 거야.
그리고 좀 의외다. 중국 하면은 딱 약간 장첸이라든가.
다 사형이야. 다 사형이야, 진짜. 그 마약도 사형이고,
아, 중국은 마약 범죄 세잖아.
마약을 팔면은 사형이고, 마약을 하는 건 깜빵이야. 10년에서 20년.
10년, 20년. 한국에선 팔아도 그게 안 나오는데.
안 나오지.
승리가 2년? 1년?
요즘 막 잡혀 들어가잖아. 유아인. 그러니까 하는 것도 센데 파는 건 사형이야.
근데도 범죄가 일어나는 거네.
근데도 범죄가 일어나는 거야.
그건 또 왜 그럴까?
어? 그래서 유통망이 너무 활발돼 있고 셀 수 없는 돈들이 너무 많지. 중국에서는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는 막 경찰 마약반이라든지 그 마약 수사대 얼굴이 신상이 그래도 뉴스에 노출이 되잖아. 중국은 마약 잡는 그런 어쨌든 마약 수사대 그런 경찰 그 관련된 사람들은 다 모자이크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앞으로도 잘 잡도록 신상을 공개 안 시켜버리는 거네.
이 사람들이 그러고 그 사람들이 잡는 방법은 그 조직에 들어가야 되잖아. 잠복 수사지. 진짜 조직원인 것처럼 일을 하다가 확 잡는 거야.
근데 신상이 털리면 안 되니까 경찰들, 형사들도 얼굴을 모자이크해서.
어, 심지어 죽을 때까지.
아, 우리랑은 완전히, 우리는 경찰들은 얼굴 공개하잖아.
우리는 다 공개하잖아. 거기는 심지어 막 훈장 수여식 할 때도 다 모자이크.
아, 완전히 빡세게 하는구만.
뭐 그만큼 위험하고 그만큼 많고 이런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약간 이 마약 시장이 중국 내에서도 있어. 분명히 있어. 내가 상하이 있을 때도 클럽에서 아니면 주변 외국인 너무 많았어.
마약 같은 게.
대마초지 그때 당시에는.
막 요즘 맞는 그런 펜타닐 이런 게 아니라 이건 진짜 진짜 대마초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펜타닐이라든가 다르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법적으로는 마약이니까.
아니 그래도 어쨌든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법적으로는 다 똑같은 거니까.
다 똑같아서 그럼에도 어쨌든 강력한 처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는 우리 뭐 뉴스 많이 보잖아. 살인 사건이라든지 마약. 솔직히 우리나라에 지금 있는 마약들 대부분이 중국에서 유통되는 거거든.
근데 그것도 보면 웃기긴 하다. 그렇게 처벌이 세고 그런데 범죄율이 그렇게 높다는 게.
그리고 어쨌든 중국이 왜 마약을 이렇게 잡냐면 큰 트라우마가 있어.
아편전쟁?
아편전쟁이야. 항상 그게 시작이거든. 이것도 뭐 말을 해보자면은 그 사진들이 되게 많아. 아편전쟁, 아편을 하는 중국인들의 사진이라든지 그게 하면은 빠져나올 수가 없어. 강력한 중독성과 그 몸이 그냥 빼빼 말라져.
그런다 하더라.
그러니까 그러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으니까 중국이 강력하게 잡는 건데, 마약이라는 게 사실 형 그거 봤어? 요즘에 막 자전거 시트 아래 숨기고 오토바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던지고 공중화장실 변기 뒤에 거기도 숨기고 절대 못 잡아. 중국도 마찬가지야. 솔직히 이쯤 되면은 마약과의 전쟁, 우리 옛날에 범죄의 전쟁 선포한 것처럼 마약과 전쟁을 선포해야 되거든. 솔직히 이거 왜 못하냐면 기득권층에서 이미 많이 유통돼서 나는 이거 선포 못한다 생각해.
나도 비슷한 생각인 게 그 시절에는 범죄 조직하고 정치권에 밀접한 관련이 셌잖아. 기득권 층에서도 권력에 대한 위협이 되니까 했는데 지금은 마약하고 전쟁을 선포했다가는 기득권층의 자녀들,
그치, 다 자녀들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내 발목을 잡게 되는 꼴이 될까 봐.
못하는 거야. 최근 들어 많이 잡히잖아. 이미 수면 위로 올라온 거거든? 이제 숨길 수가 없는 거야. 근데도 아무것도 없어.
장제원 의원 아들이 이제 장용준 노엘이잖아.
어.
그 사람 음주운전 터지고 경찰 폭행하고, 그리고 그 같이 있던 래퍼들 어떻게 했어?
경찰 그거 얘기, 경찰.
다 마약하고 하는데 어떻게 잡아? 안 잡는다니까.
맞아. 그리고 심지어 이거 과정도 존나 느려. 유아인이 2달 전에 했어. 씨발, 그 2달이나 걸릴 일이야? 이 절차가 너무 길어, 씨발.
내가 래퍼들하고 일을 꽤 많이 했잖아. 너무 쉽게 구해 진짜로.
트위터에 쳐봐, 형. 나와.
좀 심하더라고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그 래퍼 아니어도 다른 사람 얼마나 더 많이 구할 수 있겠어.
그래.
끝나는 거야. 그냥 계속 나와. 털어 털어 계속 나와. 심지어 우리나라에서 재배를 하고 있잖아. 막 집 안에서 재배하고.
그리고 얼마 전에 군대에서도 잡혔다며.
근데
군대에서 군인이, 현역 군인이 그 마약 하다가 잡혀가지고 하다가 잡힌 것도 있고 그 유통하다가 잡힌 것도 있대, 현역 군인이.
더 이상 한국은 청정지역 절대 아니야. 이제는 수면 위로 올라올 정도로 유통이 커진 거니까. 나 진짜 그 미국 그 어디야, 필라델피아 보면은 이게 펜타닐이잖아, 그게. 이러고 있더라고. 심지어 막 사람 지나가면은 쫓아와. 그 차 지나가면은 막 뒤에서 쫓아오는 거야, 좀비 마냥. 마약 계속 진화하잖아 또.
근데 나 참 웃긴 게 필라델피아가 거기 아이비리그도 있고 미국이란 나라도
그러니까 저는 마약이 솔직히 진짜 한 번 빠지면 진짜 나올 수가 없는 거니까.
마약이 무섭지. 마약이 진짜 무섭지.
담배나 피자.
담배나 끊어.
담배 최고.
<laughs> 담배 끊으라고.
술 최고. 어.